안녕하십니까. 제주도의회 보건복지안전위원회에서 오늘 보치아 경기를 한 수 배우러 왔습니다.
의원님들이 오늘 특별한 옷을 입고 오셨는데 어떤 옷인지 좀 <laughs> 궁금합니다.
장애인, 비장애인은 이렇게 서로가 공존 상생하는 한다는 뜻에서 보치아를 해보면 하나가 되는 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왔습니다.
장애인 화가분들이 예, 어, 이제 그리신 그림이고요.
아, 의미.
보치아 경기도 마찬가지로 다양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우리가 잘 모르는 거에 대한 부분, 그리고 프로적인 거에 대한 부분 한 수 배우는 의미에서 홍보 겸 해서 옷을 이렇게 입게 되었습니다.
보건복지안전위원회 화이팅!
아니요. 오늘 처음, 예, 처음 들었는데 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또 제가 좀 잘했습니다, 아까. <laughs>
보치아라고 해서 되게 어, 설레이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 정말 승부욕도 생기고 재밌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예전에 제주 영재학교 행정실장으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때 거기 학생들이 뭐 보치아라든가 이런 체육 게임을 했었는데 직접 와서 해보니까 쉬운 경기가 아니더라고요.
보치아 경기는 생소한 경기였는데 오늘 이 경기를 통해서 이 경기 즐거움도 있었지만 우리 장애인과 비장애인에 대한 행복을 나눌 수 있는 시간으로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하는 과정에서 아, 보치아를 통해서 어, 서로 교감하고 좀 대화할 수 있는 소통 이런 걸 좀 배웠던 것 같습니다. 운동을 통한.
오늘 처음으로 보치아를 접했는데 서로 우리 보치아 장애인 선수들과 어울릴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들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안전위원회 김경미 위원장입니다. 이름은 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경기 내용은 이제 잘 모르는 상태인데 오늘 좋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참여한 소감이?
우리가 기존에 있는 체육과 관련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 비장애인 관련한 체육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는데 어, 보치아라는 좀 약간 생소한 체육을 경험을 하면서 장애인이 할 수 있는 다양한 체육 종목들이 어, 제주도에 좀 더 많이 보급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고요. 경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승부욕이 좀 발동해가지고 좀 치열한 어, 승부를 했는데 완패했습니다. 그게 좀 아쉽습니다. 어, 오늘 경기를 하면서 배운 것 중에 보치아가 최중증 어, 뇌병변 장애인 분들이 하는 경험을 하면서 함께 보조하고 있는 비장애인 분들이 같은 선수이고 그리고 메달도 같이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산적 부분에 그 이 인 일 조에서 그 비장애의 보조 선수들이 함께 선수의 인정을 받지 못해서 예산 지원이 안 된다는 걸 좀 알게 돼가지고 이 부분에서 우리 의회가 좀 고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